X값에 관계없이 부등식이 성립할 때 다음 x에 관한 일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면,
X값에 관계없이 다음 부등식이 성립할 때, 그러면 이 부등식의 괄호를 열어서 이항을 해서 x로 묶어서, 여기서 이제 x값에 관계가 없다라는 말은 이 부등식에 x의 모든 수가 들어가도 성립한다는 말이 되므로 특수해를 갖는 부등식이 됩니다. 그렇다면 a 마이너스 삼 비가 영이 돼야 되죠. 그리고 삼 에이 마이너스 오 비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. 자, 이래서 a는 삼 비가 될 테고요. 삼 에이 마이너스 오 비는 음수가 돼야 되고 a가 삼 비니까 사 비는 영보다 작다. 그러면 결국 b는 음수라는 의미가 됩니다. 자, 문제에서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x는 x끼리 이항을 해서 묶어가지고, 그리고 a 플러스 bx는 삼 에이 플러스 b보다 작다. 자, 여기서 a가 삼 비였으니까 어, a 대신에 삼 비를 대입하면 사 비엑스는 십 비가 되죠. 양변을 사 비로 나누게 되는데 b가 음수이므로 사 비도 음수가 됩니다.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만 하고요. x는 결국 이분의 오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.